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노자의 이 짧은 말은 삶의 본질을 꿰뚫는 지혜입니다. 멀고도 험한 길도 결국은 지금 내디디는 첫걸음에서 비롯된다는 의미이지요. 우리는 흔히 큰 목표와 꿈을 떠올리며 막막함을 느낍니다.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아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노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위대한 성취는 거창한 시작이 아니라 작은 한 걸음에서 비롯된다고 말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격언이 아니라 역사 속 수많은 인물들의 삶에서 증명된 진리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 진나라의 시황제가 중국을 통일하기까지의 과정도 결국 작은 움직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거대한 제국을 세운 사건도 그 뿌리를 찾아가면 작은 정복, 전쟁의 첫걸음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한 걸음을 내딛지 않았다면 천리 길의 끝에 도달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도 비슷한 사례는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거대한 기업을 세운 위대한 기업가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출발은 아주 소박했습니다. 차고 한 구석에서 친구와 함께 조립한 작은 컴퓨터 한 대가 바로 출발이었습니다. 잡스는 처음부터 세계를 바꾸겠다는 거창한 계획을 실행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호기심과 작은 도전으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시작이 인류의 삶을 바꾸는 혁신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우리가 흔히 접하는 운동선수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되는 과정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첫날 운동화 끈을 묶고 트랙을 달리기 시작한 한 걸음, 체육관에서 공을 던져본 첫 시도, 바로 그 작은 순간이 세계 정상에 오르는 여정의 첫 페이지였던 것입니다. 실패와 좌절을 극복한 이야기에서도 노자의 지혜는 빛납니다. 일본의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서른이 되어서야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원래 재즈바를 운영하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야구 경기를 보다가 문득 나도 소설을 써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작은 원고지에 첫 문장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문장이 훗날 세계적인 작가의 길로 이어지는 출발점이었습니다. 그가 작가로 성공한 것은 천재적 재능보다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그 한 걸음을 내디뎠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도 이 명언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는 사람은 많지만 첫날에 한 끼를 절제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영어를 배우고 싶다고 말하는 이들은 많지만 단 한 페이지를 소리 내어 읽는 첫 시도를 하지 않으면 그 꿈은 영원히 꿈에 머물 뿐입니다. 저축을 하고 싶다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통장에 천만 원을 넣지 않으면 백만 원, 천만 원은 결코 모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모든 일은 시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작은 한 걸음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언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를 묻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시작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입니다. 내일을 기다리며 미루는 순간, 천리 길은 여전히 먼 길로 남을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단 한 걸음을 내딛는다면 그 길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노자의 이 말은 또한 조급함을 경계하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천리 길은 결코 하루아침에 끝낼 수 없습니다. 큰 성과를 이루고자 한다면 매일의 작은 발걸음을 성실히 이어가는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작은 한 걸음을 소홀히 하면 결코 끝까지 갈 수 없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역사 속에서 가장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 역시 모두 이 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의 독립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두고도 처음에는 단순히 비폭력, 불복종 운동이라는 작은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인류 역사를 바꾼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민권 운동도 처음에는 작은 교회에서 시작된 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시작이 미국 사회를 바꾸고 결국 전 세계에 울려 퍼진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이야기는 많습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꿈꾸는 사람도, 창업을 꿈꾸는 사람도, 혹은 더 나은 인생을 꿈꾸는 사람도 모두 작은 시작을 해야만 합니다. 어떤 이는 퇴근 후 단 삼십 분씩 공부하는 습관으로 새로운 자격증을 따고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또 어떤 이는 매일 조금씩 글을 쓰다 결국 책을 출간하기도 합니다. 작은 습관의 반복이 결국 천리 길을 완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천리 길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일 수도 있고 더 건강한 삶을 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오랫동안 미뤄왔던 꿈을 다시 시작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 길을 완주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지금 내디디는 첫걸음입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시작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작은 한 걸음이 모여 결국 위대한 발자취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지금 바로 그 한 걸음을 내디디시길 바랍니다. 언젠가 돌아봤을 때 오늘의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빛나게 만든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